여러분, 이제 6월입니다. 새로운 한 달이 또 시작되었네요. 오늘은 우리 요한계시록 11장 말씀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함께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을 죽일 터인즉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나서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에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우리가 요한계시록 10장에서 하나님의 그 비밀을 말하는 파수꾼들을 보았잖아요. 이들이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들에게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 종말의 계획을 예언해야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근데 이제 요한계시록 이 11장에 바로 이 파수꾼들, 하나님의 그 비밀을 말하는 파수꾼들의 모습이 계속 이어지는 거죠. 요한계시록 11장에서 이 파수꾼의 모습은 두 증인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요한계시록 11장에는 성전의 모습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 성전에서 바깥마당에 이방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있었는데 그 성전 안에 분명히 있긴 했는데 성전에 있는 바깥마당에, 그러니까 성전 안으로는 들어오지 않고 성전 바깥마당에 이방인들이 거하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 포함되지 않고 그저 성전에 맴도는 사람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이 사람들은 성전에 포함된 사람이라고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성전에 포함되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만 겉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인 같지만 이름뿐인 그리스도인들, 참으로 참된 신자는 아닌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죠. 이런 사람들로 성전이 지금 더럽혀지고 있고 교회가 더럽혀지는 상황인 겁니다. 이게 종말의 시대의 모습인 거죠. 근데 이때 하나님은 두 증인을 세우십니다. 그리고 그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십니다. 이 두 증인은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하는 자였습니다. 세상을 향하여서 예언하고 불신자들을 향하여서 예언하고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이름뿐인 신자들에 대하여서 예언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예언하는 자들이었죠.
사람들이 이 증인을 미워하고 죽이고 싶었겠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세상은 망할 거다. 당신들 그렇게 하면 망한다 라고 외치는 사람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종말의 시대는 전체가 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예언입니다. 종말은 하나님의 심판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을 향하여서 역사가 흘러가겠죠. 그렇게 굵은 옷을 입고 세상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두 증인을 사람들은 괴롭힙니다. 세상은 미워합니다. 그래서 이 두 증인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두 증인을 보호하시죠. 그들을 죽이려고 해도 쉽게 죽이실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랬죠. 그런데 이제 증언이 마치게 되자, 사명이 끝나게 되자 세상은 이 두 증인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이 두 증인을 내어놓으신 거죠. 교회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참된 교회는 언제나 미움을 받았습니다. 교회가 세상의 환영을 받고 교회가 세상에서 힘을 얻을 때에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되돌아봐야 합니다. 종말을 이야기하고 심판을 이야기하는 교회가 세상에서 환영을 받을 수는 없습니다. 교회가 죄를 지어서, 교회가 세상보다 더 악해서 세상의 조롱을 받는다면 우리가 크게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의 심판을 말하기 때문에, 세상의 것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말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미움을 받는다면 그것은 당연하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게 종말의 역사입니다. 결국 세상은 이 두 증인을 잡아 죽였어요. 교회를 죽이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세상을 향하여 심판을 외치는 교회를 세상은 죽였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죽는 것을 바라보며 순교자들이 나타나는 것을 바라보며 사람들은 즐거워하고 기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증인이 외치는 심판의 메시지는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부가 전부인 줄 알고 돈 벌기 위해서 몸부림치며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데, 그들을 향하여서 세상의 돈은 망할 것이고 부자도 망할 것이고 세상에 성공하는 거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외치는 교회를 좋아하는 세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예언을 외치는 참된 선지자들을 죽였을 때 사람들은 좋아하는 거죠. 헤롯에게 회개를 촉구하다가 세례 요한이 목이 잘려 죽었습니다. 이것이 회개를 촉구하며 살아가는 두 증인된 교회가 이 땅에서 마땅히 감당해야 될 핍박이고 종말의 시대의 교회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교회를 이겼다고 환호하는 바로 그때 하나님은 이 두 증인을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교회에 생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무너뜨렸다고 좋아하였지만 하나님은 도리어 교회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으셨죠. 그리고 교회를 하늘로 들어 올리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교회의 생기를 드러내 주셨습니다. 이것이 지금까지의 종말의 역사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교회를 핍박하고 세상은 끊임없이 세상의 심판을 외치는 두 증인을 죽이려 하였고 또 죽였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다시 살아났죠. 왜냐하면 우리에겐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제국이 교회를 핍박하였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로마 제국은 무너졌지만 교회는 도리어 강해졌습니다. 일본의 제국주의가 하나님 한국교회를 핍박하고 신사참배를 강요하며 많은 목사님들을 순교의 자리로 몰고 갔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일본 제국주의는 무너졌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죠. 중국과 북한의 공산주의 정권, 소련의 공산주의 정권이 교회를 핍박하고 무너뜨리려 하였지만 공산 정권이 무너지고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중국에서 문화대혁명이 일어났을 때 수많은 선교사들을 추방하고 교회를 다 폐쇄하였지만 도리어 그 속에서 교회는 무너지지 않고 더욱 강해졌습니다. 순교를 감당하는 수많은 중국 교회의 신자들의 그 피를 통하여서 중국 교회는 더욱 강해지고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살고 있는 땅이 중국 땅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종말의 시대 역사입니다. 세상은 심판을 예언하고 세상을 향하여서 회개를 촉구하는 교회를 미워하고 무너뜨리려 하지만 교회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상에 엄청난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7,000명이 죽었다. 여기서 이 7,000명이다라는 것은 7이라는 숫자는 완전수고요. 1,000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지난번에 생각했듯이 셀 수 없이 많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7,000명이라는 것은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는 겁니다. 종말의 시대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하나님의 심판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며 인간의 능력을 자랑하고 인간의 지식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일깨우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때에 사람들은 그제서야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이번 코로나19 사태도 그러한 종말 시대의 하나님의 심판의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인간이 지식을 숭배하고 기술을 숭배하며 사람이 만들어 놓은 제국을 전부인 것처럼 그것을 자랑하며 살아갔지만 작은 바이러스 앞에 무너지는 인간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스스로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라고 보입니다. 인간의 무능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심판을 경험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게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 두 증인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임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이 세상은 망했고 망하고 있으며 망할 겁니다. 세상의 부귀영화 아무것도 아닙니다. 세상에서의 성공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 세상의 부귀영화가 전부인 것처럼 세상의 성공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그 심판을 우리는 외쳐야 하고 그 심판을 향하여 달려가는 자들에게 회개를 촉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심판을 외치며 회개를 촉구하는 두 증인, 교회를 미워하겠지요. 싫어하겠지요. 때로는 교회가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때로는 많은 성도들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진리는 패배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생기로 교회는 언제나 다시 일어설 겁니다. 세상은 무너질지라도 교회는 무너지지 않을 겁니다. 그게 지금까지의 종말의 역사였습니다. 이 종말의 시대에 우리는 또다시 두 증인으로 일어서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향하여 심판을 외치고 세상의 것이 아무것도 아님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합니다. 오늘 21세기, 오늘 우리 이 시대에, 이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이 역사 속에 가득 채워지고 있는 이 시대에 심판을 외치며 회개를 촉구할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참된 두 증인들, 우리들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이 땅은 망할 곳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이 세상은 최후의 심판을 받을 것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심판을 아는 자로서 심판을 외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승리를 믿으며 교회의 영광을 바라보며 교회와 함께 죽고 교회와 함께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가득 차는 이 종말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두 증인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